2023년 12월 12일 화요일 경제뉴스 모닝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애플이 빅테크들이 앞다퉈 뛰어드는 생성형 인공지능 개발 경쟁에 참전했다. 애플은 MLX라는 AI 개발 수단을 공개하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것임을 알렸다. 아이폰이나 맥북 같은 기기에서 클라우드의 도움 없이도 자체 반도체에서 생성형 AI를 가동시키는 on-device AI에 집중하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다. 애플은 지난 9월부터 생성형 AI 분야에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해왔다. 스마트폰 진영의 생성형 AI 경쟁도 한층 가열될 전망이다. 애플의 경쟁사인 구글은 픽셀 8 프로의 제미나이 나노를 탑재하고 삼성전자는 갤럭시 23의 가우스라는 생성형 AI를 탑재할 예정이다. 다음 뉴스. 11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와이더플래닛은 지난 8일 운영자금 및 채무상환자금 조달을 위해 190억 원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장 마감 후 공시했다. 발행 대상자는 배우 이정재, 정우성을 비롯해 박관우, 박인규 위지윅스튜디오 대표, 위지윅스튜디오 등이 참여한다. 와이더플래닛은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다. 다만 시장에서는 와이더플래닛의 선행매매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유상증자 공시가 지난 8일 나왔지만 주가는 지난 5일부터 급등세를 보였기 때문이다. 다음 뉴스. 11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 전산망에 따르면 서울의 봄은 개봉 전일 기준 누적 관객 수 700만 명을 돌파했다. 이는 지난달 22일 개봉해 상영 20일 만에 세운 기록이다. 극장가에선 서울의 봄이 범죄도시 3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1000만 관객을 달성하는 영화가 될 것이란 관측도 나온다. 투자한 벤처캐피탈들도 높은 수익을 챙길 것으로 전망된다. 가장 큰 수익을 보는 건 메인 투자자이자 배급사인 메가박스 중앙이다. 업계에 따르면 서울의 봄이 1000만 관객을 돌파하면 투자사들은 약 2배에 달하는 수익을 챙길 것으로 보인다. 다음 뉴스. 현지 시간 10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폴란드 야권 연합의 일원인 폴란드 2050 소속의 시몬 홀로브니아 하원의장은 이날 인터뷰에서 법과 정의당 임시정부가 서명한 합의는 무효가 될 수도 있다며 지난 10월 15일 총선 이후 법과 정의당은 예산을 쓰지 않고 국가관리에만 권한을 제한했어야 했다고 말했다. 이처럼 폴란드의 정권교체 영향으로 전 정부에서의 합의가 무효화된다면 한국의 방산 수출에도 불똥이 튈 수도 있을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된다. 새 정부의 국방장관으로 점쳐지는 블라디슬라브 코시니아 크카미시 폴란드 농민당 대표는 전날 언론 인터뷰에서 폴란드 자체 방위산업에 대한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법과 정의당 정부가 10월 15일 이후 체결한 계약들은 분석과 평가를 거칠 것이라고 말했다. 다음 뉴스.
CJ제일제당은 공식몰 CJ더마켓에서 내일 도착 서비스인 내일꼭 오늘을 시작한다고 11일 발표했다. 밤 11시 이전에 주문하면 다음날 CJ제일제당 제품을 전국에서 받아볼 수 있는 배송 서비스다. 1년 전 이맘때 쿠팡과 제품 납품 단가를 두고 갈등을 빚어 올해 내내 탈쿠팡 기조를 이어온 CJ제일제당이 쿠팡 철수 후에도 별다른 타격을 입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자신감을 얻은 CJ제일제당은 자사몰에 쿠팡의 로켓 배송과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내일 도착 서비스를 도입하는 등 독자 생존에 더 속도를 내는 모습이다. 다음 뉴스. 11일 SKT에 따르면 지난 2021년 6에서 2023년 6월 부여군에 거주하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치매 예방, 사회성과 보상 사업을 진행, 인지치료와 AI 기반 두뇌톡톡 서비스 등을 제공했다. 사업평가기관인 인제대 일산백병원에 따르면 사업기간 2년간 경도인지장애 노인 30명 중 약 1명만 치매가 진행됐다. 통상적으로 치매 이환율이 약 15% 수준에 비하면 현저히 낮은 수치라는 설명이다. 한편 서울대학교 이진영 교수 연구팀은 SKT 두뇌톡톡을 지속 이용한 어르신들의 장기 기억력이 13% 향상, 이외 작업 기억력 11.4%, 언어 유창성 15.5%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다. 다음 뉴스. 최근 유튜브는 광고 없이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료를 월 14,900원으로 인상했다. 무려 42.6%의 인상률로 2020년 9월 이후 3년 3개월 만에 가격 인상이다. 한국 차별 논란이 떠오른 이유는 유튜브가 한국 외 42개 국가에서 가족 요금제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유튜브 뮤직은 사용하지 못하지만 광고 제거 등 기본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유튜브 프리미엄보다 훨씬 저렴한 유튜브 프리미엄 라이트 요금제를 북유럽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선택권이 없는 단일 요금제만을 운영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다음 뉴스. 하나은행이 고시한 12월 11일 오후 10시 23분 원달러 환율은 1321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